아하, 오늘 5월 2일 오후 4시, 온도는 20, 한 2, 3도 되네. 요 벌통 내부 온도는 34.2도. 좋았어. 조금 낮기는 한데 벌들도 잘 모이고 숯벌 또 어허, 깨끗해. 한 두어 마리 죽어있고, 얘는 신왕이 나왔고, 얘는 아직 안 나왔는데 안에 석고병이 있어. 석고병으로 애들이 한 네다섯 마리 죽어있고, 자, 얘도 석고병인가 이게? 가. 박하지? 박하인가? 뭐야, 한 마리가 석고병으로 죽었나? 아, 드디어 밀강꽃이 피었어. 밀강꽃이 피었어요. 예. 앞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두면 요 나뭇잎이 시들어 누렇게 될 때쯤 여왕벌이 교미를 가져가죠. 예.
왜 많으냐?
숯벌을 한 주먹은 더 죽였어요. 자, 얘가 개미가 설탕물에 다 빠져 죽었다.
개미 나오면
얘는 나왔고요. 얘는 아직 안 나왔어요.
또 봐야지, 게 오늘.
예.
고양이 고양이 이게 또 개미 사갖고 탁탁 소리 나게.
예.
요 들러봐.
벌이 너무 없다. 나왔다.
나왔네.
나왔네.
어디 찾아봐, 이지. 이거 두 개 나왔지? 이거 이것 때문에 성공 시켜버려.
예.
예? 그 아저씨, 이거 되사봐.
여기 또 왕대를 달았네.
아이, 그거 못 써, 그거. 이런 거 해놔면, 요래용 부쩍 놔둬도 되고, 이거, 요쪽, 요쪽.
예. 예.
됐어봐. 이거 왕 다 쌤으라 그래, 이거. 이거 왕 해도 안 못 써, 이거.
왕이 어디 갔을까?
있어, 놔, 이쪽으로. 막 왕 나오면 막 돌아댕겨. 질도 알고. 또 순놈 나오 왕 이식하면 싸움 죽이불고.
버리라고.
됐어, 이거. 이 정도 놔줘. 야, 이게 뭐, 이제 이거 터져가고, 양석이나 잘 주고, 그래봐.
나왔을까, 어디?
찾지 못하네. 어디 아잔 처먹으나. 아, 나와놨는데. 잘 몰라. 여기도 속고가 있네.
네.
속골, 왜 속고 있는 걸로 왔어?
아, 없었는데 생겼어요.
이쪽에. 해봐, 해봐. 아이고. 아이고, 우선 막 성제들 멀리 봐도 된다, 이제.
텐데.
다듬하면서. 다듬하면서. 축만 죽여.
이거 잘 들어.
왕?
있네. 요거 왕 나왔잖아.
여기 있네.
봤어?
예, 요거.
사진 찍어? 사진 찍을 거야?
예, 찍었어요. 아, 석고가 많이 죽었어.
됐어요. 속고 이제 막 길었어.
예. 다 나왔네.
병주씨.
얘도 나오고.
양속도 있네.
이제 얘도 교미만 받으면 된다. 이거를 나눠줘야지. 얘도 나왔으니까. 오늘 5월 2일. 어제 얘 안 나왔었는데 오늘 나왔고, 어제 나온 거 봤고. Good. 설탕에 이런 게 생겨. 벌써 생겼어. 시커먼 게. 지저분한 게. 안에 지저분한 게 많이 생겨갖고. 아, 타서 금방 먹어야지. 찍어볼까? 아, 녹조같이 생기는 거구나. 통을 또 물로 닦아놔야지. 아이, 지저분해. 여기다가 매실액기스를 한 컵 타서.
잠깐 끌고 오자. 신랑이 나왔을 거야. 내가 왕대 안 띄워줬는데. 여기, 여기, 여왕벌 여기, 알벌. 좋았어.